예, 저 같은 경우는 안양에서 제가 1987년도 정도였더라고요. 한 3살 때 와서 안양에서 쭉 살다가 그렇게 지내왔고요. 사실 그 전까지는 안양에 전혀 관심이 없었고, 보통 자기가 오랫동안 살았던 동네에 관심이 있고 애정을 쏟는다기보다는 다 그냥 잠만 자는 동네, 그냥 집, 그렇게 인식을 했어요. 그렇게 하다가 제가 어쨌든 건너서 최병렬 선생님을 만나게 됐는데, 선생님이 그 주말마다 안양기억찾기탐사대라는 그런 모임, 다니는 활동을 했었는데, 저도 거기에 참여하게 되면서 이렇게 점점 이 도시에 대해서 흥미를 알게 됐고, 제가 인상 깊었던 거는 사실 안양기억찾기탐사대 구성원들을 보면은 다 본인만의 안양을 만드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좀 나만의 안양을 만들어 볼까? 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도시를 제 나름대로 나만의 안양을 만드는 그런 프로젝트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즘 현대사회가 어쨌든 계속 지속되면서 뭐 고향이라는 단어가 되게 애매해졌잖아요. 근데 뭐랄까, 이 도시의 애정을 갖고 어쨌든 살게 되면은 뭔가 어떤 활력이 되더라고요. 이런 거를 또 공유해 주면은 되게 좀 많은 사람들한테 어떤 뭐 위로가 될 수도 있고 어떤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안양에 대한 호기심도 생기고 안양에 대해서 알고 싶은데 제가 알고 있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막상 오래 살았지만. 그래서 그런 찰나에 그냥 선생님이 문득 떠올랐던 것 같아요. 코로나가 이렇게 터지고 이제 그 활동도 좀 잠정적으로 이제 중단되게 됐고, 좀 그런 것도 있고, 선생님이랑도 좀 예전엔 자주 만났지만 요즘엔 자주 못 만났었어요. 그 최병렬 선생님 같은 경우는 저의 멘토 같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좀 그런 존경과 그런 의미를 담아서 좀 헌정하는 의미로 이 영상을 만들어서 선생님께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제 이름은 최병렬이고요. 오랫동안 시민운동을 해오다가 지금 현재는 안양지역 도시기록연구소라고 해서 이제 기록 만드는 작업을 갖다 하고 있습니다. 안양에 태어났으니까 오래됐죠. 네. 65년 됐네요.
아, 선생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이고, 오랜만에.
네, 여기 앉으시면 되고요. 아, 네. 혹시 식사는 하셨나요, 선생님?
간단하게 먹고 왔어요.
아, 예, 저도 간단하게 먹었습니다.
근데 공간 너무 좋네. 안양 앞에 이런 공간이 있는데 나도 몰랐는데.
아, 네. 그 영상을 하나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이 영상이 뭐냐면은 어떻게 보면 제가 이 도시 기록하는 거에 멘토이시기도 하시니까 뭐 안양을 좀 조명하고 선생님을 좀 조명하는 위주의 스토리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뭐 어쨌든 제가 뭐 잘 만든 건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으니까요. 좀 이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기대되네.
아, 기대하지 마세요, 선생님. <laughs> 네. 아, 네. 그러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선생님.
타이틀이 아주 감동이네. 한 사람을 위한 예술. 그런 걸 제가 지명이 되어 왔습니다. 저는 이제 안양에서 이제 태어났고요. 제가 태어난 동네는 현재 주소지는 안양 1동, 과거의 주소지는 안양읍 시대동, 시흥군 안양읍 시대동 그쪽에 태어났습니다. 현재로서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나이도 먹다 보니까 이제 주로 이제 지역에 대한 기록 남기는 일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안양 지역 시민운동 일을 접고 안양 지역 도시기록연구소라는 걸 갖다가 이제 만들어 갖고 거기서 이제 주로 이제 안양에 대한 과거에 대한 기록 발굴, 그다음에 기록을 갖다 남기는 역할, 그런 작업을 갖다 현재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2013년에 이제 매주 토요일마다 안양 전역을 갖다 누비면서 이제 기록 남기는 작업을 해왔죠. 그래서 거기에는 뭐 사진 작가, 글 쓰는 사람, 뭐 시민운동가 뭐 등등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죠. 그 사람들이 그 동네를 돌리면서 그 동네에 대한 역사도 알고 숨어 있는 부분도 알게 되지고, 그다음에 또 각자 나름대로 누구는 글로 누구는 사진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기록하는 그런 작업을 해왔죠. 그것이 지금까지 내온 것이 안양기억찾기 탐사대 활동의 모습. 다른 지역에서 태어나서 안양으로 이사 오신 분들은 안양의 과거를 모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안양의 과거, 그 동네 과거 얘기를 해주는 역할 하면서 어떻게 보면 그 작업이 영상이 됐던 사진이 됐던 글이 됐던 남게 되고 작업하는 모습 보다 보니까 그냥 뿌듯함, 감사함, 고마움 이 부분이 굉장히 더 컸다고 봤습니다.
삶이 멈췄던 시대, 활동이 멈췄던 시대, 나가서 자유롭게 사람 만나지 못하고 마음 편하게 술 한잔 먹지 못했던 시대. 그런 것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삶이 암울했던 시기가 아니었는가. 활동이 폐쇄적이다 보니까 생각조차도 크게 하지 못하는 그런 답답함이 있었죠. 흔히들 이제 고향 하면은 자기 태어난 데를 생각하잖아요. 저의 이제 삶이 담겨 있는 곳, 삶이 담겨 있다 보니까 결국은 애정과 애착할 수밖에 없고, 그다음에 사랑할 수밖에 없는 곳. 삶의 마지막까지는 여기 있겠지만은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제 삶의 시작이면서 끝이 안양이 아니겠는가. 기록을 남기는 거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역사를 담아내는 작업, 그다음에 추억을 담아내는 작업 아니겠는가. 누군가는 해야 될 몫. 근데 그 몫이 이제 제 몫이기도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록 남기는 작업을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에 대한 이야기를 갖다가 기록을 남겨준다는 게, 뭐 저도 남을 찍다 보니까 주로 지역 같은 아니면 골목 이런 거 찍다 보니까 정작 저에 대한 기록이 별로 없는데, 저에 대한 기록을 갖다 해주니까 고맙죠. 현장 누비는 제 모습이 저런 모습이라는 거 생각이 들었고, 사실상 나 감독님하고는 더 많은 안양을 돌아다녔었거든요. 그 이전부터 이제 일부라도 이렇게 사진 기록에 제 모습이 담기니까 이제 뿌듯합니다.